이게 어려운 거라고요?
어, 자, 아까 시간에는 쉬운 사활 했고, 이거는 어, 이제 요번 시간에는 사활 삼에서 사활 사까지 나오는 문제들 순서대로 하는데, 자, 이쪽 첫 번째 문제, 두 번째 문제, 세 번째, 네 번째야.
네?
자, 이게 쉬운 거, 그 다음 세 번째, 마지막 제일 어려운 건데, 원래 요거 사 권에서 마지막 문제는 사 권에서 내는데 요, 요번 거는 삼 권에서 냈어. 어, 조금 삼 권에서 약간 어려운 문제에 속하는 편이라서 이 문제가 너네 승급시험 문제에 들어가.
학원 뒤에 쪽가 엄청 어려운데. 난 삼 아, 거기가
어, 들어가. 나중에 이제 시험 얼마 안 남았잖아, 그치?
어, 예.
몇 급 시험이었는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승급시험에 이게 들어가.
저 이 급, 삼 급
기억이 안 나. 아무튼 요, 요 정도 수준이면 한 일, 이, 삼 급 시험 문제에 나갈 수가 있어. 첫 번째 문제. 첫 번째.
네.
첫 번째. 전부 다 지금 흑차례야.
네.
모든 문제는 흑차례인데, 자, 백을 잡아야 돼. 어떻게 하면 좋을까? 오, 경준이 처음부터 자신있게 들었어. 해봐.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
어, 왜 틀려도 괜찮아.
그럴까요?
어, 틀린다고 뭐 혼나는 것도 아니고
오케이.
그냥 원래 원래
해보는 거지. 맞추면 일 점이야.
뭐 하는 거예요? 이거요?
흙으로 백을 잡는 거지.
이거요?
응. 어, 자, 이렇게 손 내리고 살짝 뒤로 가줘. 자, 백이 땄어. 하나. 그치, 백이 이으면, 그치, 이으면 따먹을 수가 있지. 근데 자, 이어주지 않고 백은 이 한 점을 딸 거야.
패.
네.
그러면 경준이 이제 어디 둘 거야? 그치, 잘했어. 응. 자, 하지만 실패야. 자, 어, 들어가봐.
패.
설명을 해줄게.
네.
자, 가요. 자, 경준이가 이제 마지막 땄는데 이게 패가, 패가 났어. 자, 이거를 백이, 이 패를 백이 이겨서 이었을 때 백은 여기 양쪽에 두 집이 나요. 위에는 단수여서 이으, 이으면 되니까 이 자리는 옥집이 되는 거고, 자, 두 집이 났어. 근데 문제는 패라는 거야. 흑은 지금 패로 잡으면 안 되고 그냥 잡아야 돼. 자, 근데 경준이가 했던 걸 뭔가 정답이 비슷하게 왔는데 조금 틀려.
아,
패 안 나고 잡아야 돼. 상윤이 해봐.
아,
자, 여기. 아이고. 자, 여기 땄어.
정답.
우와.
오, 이거야. 자, 경준이가 했던 거랑 거의 비슷해.
오.
대신 상윤이는 호구자리를 안 들어갔고, 결국 호구자리를 들어가면 따먹히잖아. 따먹히지 않게 그냥 가만히 뻗어주면은 백이 여기를 둘 수가 없지. 왜? 따먹히니까. 자, 문제야. 보너스 문제. 자, 이렇게 내가 내, 나의 수를 스스로 메워서 죽는 형태가 나오는 거, 이런 걸 뭐라 그러지? 나의 수를 스스로 메우는 거. 경민아.
자충수. 안 돼!
안 들리면 나 점수 안 준다. 뭐라고?
자충수.
그치, 자충수. 정답. 자, 따라하자. 자충수.
자충수.
어, 자충수가 돼서 백이 죽어. 결국 백은 여기 못 두고 따먹어야 되는데, 따먹을 때 흑이 이돌을 단수를 치면서 옥집이 두 군데, 집은 하나. 그래서 결국 잡히는 거야.
안 돼.
어, 정답. 자, 두 번째 문제. 자, 흑을 살려야 돼요. 자, 여기서 하기 전에 사활의 기본. 아까 시간에도 했지? 아까 시간에 저 초급 강의하면서 했어. 자, 근데 사활의 기본은 아직도 급수가 높은데도 음, 헷갈려하는 친구들이 있어. 내 돌이 살아야 될 때 항상 먼저 생각해야 되는 거 두 가지. 사활의 기본 두 가지. 수혁아, 첫 번째, 자신 있게.
공도 늘리기.
그치, 첫 번째 궁도 늘리기. 두 번째, 그렇지, 한 집 만들기.
한집 만들기.
정답. 어우, 일 점이야.
어, 대박.
자, 항상 사활의 기본, 내 돌을 살려야 될 때 집을 일단 최대한 크게 만들어줘야 돼.
어,
그게 궁도가 집이잖아. 궁도를 늘려주는 게 첫 번째. 두 번째가 한 집을 뭐, 한 집 모양을 만들어주는 거야. 잡으러 갈 때는 사활에, 아니, 저기 궁도를 줄이는 거고, 첫 번째가 궁도 줄이기. 두 번째가 잘 가. 두 번째가 치중이야. 그치? 이 치중이, 치중이 바로 상대방의 한 집 모양 만들어지는 자리를 없애는 거거든. 치중의 반대말은 결국 한 집 모양을 만들어주는 거야. 자, 이 첫 단추만 잘 깨주면은 대부분의 문제들, 어려운 문제들도 보통 한 구십 퍼센트 이상은 맞출 수 있어. 첫 수가 거의 이거야. 궁도 늘리기 아니면 한 집 모양 만들기. 자, 두 번째 문제. 유진.
이건
약간 조금 쉬워서 약간 급수 낮은 친구들 먼저 해주는 거야.
이게 쉬워? 아! 우와.
That's right.
아.
봤어.
우와.
정답. 어, 잘했어. 일 점. 그치, 이거야. 자, 가요.
어,
자, 여기서 지금 이 문제는 궁도를 늘-, 먼저 늘리면 안 돼. 궁도 늘리기를 해버리면 보너스 문제 백으로 잡을 수가 있어. 자, 이 형태가 이렇게 되어 있었다면은 곡사궁이잖아. 곡사궁은 급수가 두 개가 돼서 살아요. 무조건 사는 건데 이 공배 하나가 백돌로 바뀌어져 있어. 이 자리에 백돌이 있으면 이게 잡혀.
진국.
아, 아, 틀려라. 틀릴 리가 없지.
자, 그렇지. 정답. 맞아요. 자, 치중 가는 자리가 두 군데인데, 자, 여기를 단수 치면 흑이 이어주지를 않고 반대쪽을 한 집을 만들면서 얘를 잡아요. 백이 따먹을 때 먹여치기.
나도 그걸 생각했는데.
환격이 되면서 아까 유진이가 했던 거랑 같은 형태가 나와. 자, 그러니까 이쪽 반대쪽을 치중을 가면은 흑이 이거는 이제 백을 잡을 수가 없어. 이렇게 한 집을 만들면서 잡아야 되는데 따먹히니까 아까처럼 자충수가 되거든. 결국 두 집이 안 나요. 이어도 죽는 거고.
어떻게 해서
그래서 지금 궁도를 먼저 늘리면 안 되고 뭐를 하는 거야? 뭐 해야 되는 거예요?
한 집 만들기.
그치, 한 집 만들기 하는 거야. 이렇게. 그리고 백이 이걸 먹여치기 할 때 따먹지 말고, 따먹으면 옥집되지.
없지.
따먹지 말고 이거를 이어주면서 얘를 환격으로 잡을 수가 있었던 거야. 이렇게. 어, 유진이 잘했어. 자, 세 번째 문제. 자, 이 문제 너네가 책 하다 보면은 대부분 틀려. 열 명 후르면 한 여덟 명, 아홉 명은 틀리는 문제야.
공부 안 하는데.
진짜 많이 틀려, 이 문제.
일단 찍어보지.
우리 경민이. 자, 경민이 일 급.
일 급의 위험을 보여서.
일 급이면은 풀 수 있을 거야. 정답. 오, 한 방에 맞췄어. 잘했어. 맞아요. 자, 이렇게 되면 백이 왼쪽도 단수를 못 치고 오른쪽도 단수를 못 쳐. 양쪽 다 자충수가 되니까. 이런 모양을 뭐라 그러게? 경준이.
양자죠?
오, 정답이야. 맞아. 양자충이라 그래. 자충수가 양쪽으로 두 개가 나오는 형태, 양자충. 자, 그래서 양자충 형태가 되면서 잡을 수가 있어. 자, 지금 흑은 경민이가 어떤 방법을 이용을 해서 잡은 걸까?
궁도 줄이기.
그치, 궁도 줄이기 한 거야. 궁도를 먼저 줄였어. 궁도 줄이기는 단순히 일단 한 집부터 없애가는 거야. 이 상대방의 집이 워낙 크면은, 넓어지면은 잡기가 어렵거든. 그래서 한 집이라도 일단 줄여보는 거야. 궁도 줄이는 곳은 지금 여기 딱 한 군데밖에 없거든. 궁도 줄이고 이을 때 이제 여기서 그냥 이런 데 막 치중을 가면 안 돼요. 백이 이어가면서 급소가 양쪽으로 두 개가 생겨. 그러니까 흑은 끊고 이을 때 뻗어가면서 양쪽으로 잡을 수가 있었어. 이 문제 가장 많이 쓰는 자리가 첫 수가 어디냐면은 어딜 많이 더 틀리냐면 요 자리.
아, 맞아요.
뭔가 딱 이 자동차 오공 형태의 형태잖아. 이렇게 자동차 오공 모양. 이 모양의 급소 자리가 보통 자동차 오공은 가운데거든. 이 자리를 많이 들어가. 근데 여길 둬서 대부분이 틀려. 백이 여길 둬도 양쪽으로 두 집이 나오고 이렇게 둬도 집이 나와서 쉽게 살아요. 그래서 분노 줄이기부터 하면 돼요. 자, 마지막 문제. 자, 백이 지금 한 집이 나 있어. 그리고 백이 또 집이 날 수 있는 곳들이 또 보여.
많은데?
너무 쉬워, 경준아?
아니요? 아니요.
경준이 해봐. 너 이거 한 방에 맞추면 일 점 플러스 마이쮸 플러스
잘했어.
플러스.
작은 사탕.
플러스.
아, 뭐 욕심 그만 부리고 이렇게 줄게. 자, 해봐.
아.
자, 오 초 센다. 오 초 안에 나와. 오, 사, 삼, 이, 일, 땡. 시간 초과. 아, 빨리빨리 나와야지.
이게
다른 사람. 경민이 제일 빨리 들었어. 아, 너 방금 했잖아. 아, 미안해. 야, 너 방금 했잖아. 저기 다른 안 한 애들 시켜보자. 수혁이.
아,
흙으로.
아.
아, 여기.
아,
떴어.
우와.
정답.
아,
어, 잘했어. 수혁이가 사활 진짜 잘 풀어.
아.
바둑은 조금 약한데, 실전은 조금 약한데 수읽기가 진짜 세. 그래서 수혁이는 이 수읽기 요거 너가 생각만 하면서 바둑 두면은 바둑 둘 때 되게 빨리 두잖아.
책만 열 번은
원장님이 항상 매번 말하지. 그치? 그냥 되게 손이 일단 내가 생각하, 머리는 생각하는데 손이 먼저 막 나가거든? 이것만 고치면 넌 실력 금방 늘어. 자, 이 자리가 정답이야. 자, 보면은 지금 한 집이 나 있고 백이 집을 만들 수 있는 곳이 두 군데가 있어. 바로 이쪽. 여기서 한 집, 그리고 위쪽에 하나. 그러니까 양쪽이 맛보기인 거야. 흙이 이렇게나 이렇게 그냥 두면은 백은 바로 살아요. 두 집. 여길 둬도 백이 여길 둬서 살아. 자, 먹여치기 하고 따먹을 때 단수 쳐서 잡을 것 같지? 근데 못 잡아.
그냥 이름
왜냐면 먹여치기를 할 때 어떻게 해?
그냥 이름
이어요.
그냥 이어요. 이어서 이게 옥집이 안 되는 거야. 자, 그러니까 그냥 궁도를 줄여버리면 백은 반대쪽 맛보기 형태. 맛보기라는 건 둘 중에 하나 무조건 둔다는 거야. 맛보기 형태가 돼서 살아. 그래서 첫 수가 이거. 먹여치기를 먼저 해줘. 자, 백이 이제 한 집을 먼저 만들고 싶은데 이 위에는 막을 수가 없어. 그래서 이 왼쪽을 한 집을 만들 거야. 자, 보너스 문제. 이건 조금 쉽다. 얘를 옥집을 만들어야 돼. 상민이 좀 어렵나?
네, 경준이.
경준이.
아.
삼, 이, 일.
아,
그렇지. 자. 어, 무슨 모양으로 잡는 거야?
길상.
어, 이거, 이거 뭐라 그래?
이거요? 음.
따먹을 때 다시 따먹는 거? 자신 있게.
환경?
자신 있게. 틀리면 점수 안 준다?
환경? 환경.
그치, 환격이야. 맞았어. 정답. 음, 일 점이야. 어. 자, 이번 여기는 백이 환격이 되기 때문에 못 따.
이점이요.
결국 백은 이 왼쪽을 따야 되고 흑이 이어가면서 옥지 이렇게 만드는 거야. 요 문제가 이게 하나 배워놓으면은 뭐, 먼저 먹여치는 수를 배워놓으면은 비슷한 형태가 나왔을 때 이제 잡기가 쉽거든. 근데 요거를 안 배워놓으면은 이, 이 문제도 또 어려워하는 친구들이 많아. 그래서 선생님이 삼 권에 있는 문제인데도 마지막 문제로 채택해서 올려놓은 거야. 오늘은, 오늘 수업은 아니다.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. 자, 하고, 어, 여기 찍고 있지.
저 찍고 있는 거예요?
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고.